잘 다녀오겠습니다.
어? 동네 사람 조필름입니다.
동네 사람 조필름입니다.
어? 어디 가세요?
인천공항 갑니다. 저는 오늘 동네 사람 조필름 사람으로 얘기할 수 없고요. 이제 저의 직업으로 촬영차, 아이씨. 관심도 없고 촬영차 지금 아이씨.
일 여객터미널입니다.
아 진짜
인천공항.
아 진짜 해외 촬영차 생애 첫 해외 촬영입니다. 촬영차 지금 인천공항에 가는데 어, 열 시간 비행을 타고 가야 돼요. 지금 약간 뭐 이렇게 어떤 드라마인지 말씀은 못 드리고요. 요새는 좀 그런 게 삼엄해서 아무튼 되게 재밌고 즐거운 드라마입니다.
자, 인천공항 일 여객터미널 출발입니다.
<laughs> 조금 밀리네 내가. 아, 출발입니다.
네. 자, 출발지로 가서 일단 먼저 내려드리고 저는 주차를, 주차를 해놓고 다시 올라오겠습니다.
주차장에다가. 오빠 여기다 못 대나?
못 됩니다.
나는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이 길 있지? 이 길 무섭다. 이 길로 올라가면 비행기라고 충돌될 것 같아.
음,
전면 충돌.
제가 신혼여행 갈 때 왔던,
그치? 신혼여행 갈 때는 열네 시간이었지, 우리.
네,
유럽은.
일 여객터미널이고요. 자, 앞에 밑에 주차장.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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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K, 이게 맞지 않아? C, 뭐 이렇게 체크인 카운터.
네, 맞아요.
맞지? K, K, E, F, K로 가랬어. 다 팀들 아닐까? 근데 배우들도 있을 것 같아. 나는 이렇게 처음 가보니까 혹시 나 미아될까봐. 사람들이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그냥 막 놓고 갈까봐 나는 그게 제일 걱정이야. 내가 그 얘기도 했어, 연출부한테. 막 웃더라. <laughs> 다 팀들 같다, 느낌이. 그치? 아닌가?
너무 일찍 온 것 같아. 차 주차는 어디다 하려고?
일단 밑에 가서 해고 가야죠. 저는. 어, 이거 갖고 와야 돼.
아빠 그럼 페이로 와. Thank you.
안녕. 안녕.
For the safety of all passengers,
please 말을 해, 말을.
응. <laughs> 여기 지금 저희가 인천공항에 왔죠.
어.
제가 간다고 해서 또 우리 남편이 새벽 출장 갔다가 이렇게 오셨네요. 마중한다고. 마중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잘 된다.
아니지. 마중 안 하면 어떻게 된다? 사형이다.
응.
<laughs> 와이프한테. 근데 어떻게 딱딱딱 맞췄어, 그치?
그러니까.
로밍 다 했어.
했어?
어, 전화로.
뭐, 차, 또 금방 들어가자마자 대놓고 왔는데?
응. 어, 되게 빨리, 이것도 되게 빨리 된 것 같아.
어. 들어가자 다 자리에 딱 있더라고.
그치? 아니, 내가 보기에는 나 없이 오빠 편하게 있으라고. <laughs> 오빠, 나 없으니까 좋아?
어? 아니, 아니, 아니.
좋은 것 같은데? 아, 간다.
아, 공항에 와서 이렇게 놀아도 재밌다니까. 그 사람들은.
그치, 맞아. 아니, 근데 사실은 영종도에 살면은
또, 또, 승무원들. 승무원들. 여행용품도 샀어?
너 뭐 면세, 아니, 면세점 쇼핑을 들어가서 한 다음에 전화하면은 딱 어디로 딱 모이면 된대.
응.
그, 보딩 뭐. 아니, 근데 여기 스타벅스가 있지 않나? 버거.
있어. 여기 위에.
나 근데 빵에다가 이렇게 먹고 싶은데. 거기 위에 파?
저, 저 버거 있잖아.
위에 없어, 오빠.
쉑쉑버거 있어. 위에, 위에는.
아, 쉑쉑버거는 안 먹어. 비싸기만 하고.
여기 쉑쉑 있고 저기 버거 있어.
밑에, 밑에, 밑에가 나올 것 같은데?
밑에 가. 저 반대로 가봐. 절로.
어. 근데 내가, 제가 좀 배운 건 여행도 자주 다녀야지, 어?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알지?
그럼.
<laughs> 아까 내가 환전한 사람한테, 우리 하나 그 은행에서 했었을 때 그게 비쌌을 것 같아, 그치?
응.
오백을, 오백 디람 바꿨으니까.
응. 가.
근데 이거 별로잖아.
뭐가?
목베개.
그래?
오빠 나 저, 저, 저거, 저 반지.
빨리 가자.
아니, 아니.
빨리.
저 반지 디자인으로 종로에서 해달라고 하면 그대로 해줘.
음, 그래. 가자.
저거로 진짜로 사면 비싸고.
그때 언니하고 언니 동생 입국했을 때 데리고 와서 여기서 밥 먹었잖아.
어. 아, 여기서 봤지? 아,
그, 어.
배고프다고 해서? 그런 거 보면은 변, 변죽이 저기 편하네. <laughs> 여기?
스타벅스 어디 있었는데?
음식면장? 여기는 저거 롯데리아.
그 롯데리아가?
어, 어. 여기는 그것도 비싸. 약국, 약국의 약도 더 비싸더라, 오빠.
어?
응.
어, 화장실 갔다 와.
아, 참.
저기 먹고 있으면 안 돼?
먹고 있을 거야. 큰 거 먹, 큰 거야?
응, 응.
오빠? 오빠는 안 먹어, 햄버거?
난 아까 먹었잖아.
아예 안 먹어?
아이. 어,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해외 촬영합니다. 생애 첫 해외 촬영. 근데 이천이십사 년, 어.
나머지는 다 스텝이었어?
오늘 다 출발일 거야. 첫 출, 첫 차량이, 나, 내, 나, 내가 첫 차량이거든?
응.
그래서 아마,
대본은 갖고 가지?
어, 저기다 넣어놨어. 대본을 안 넣어.
봤는데 저 대본 좀 주실래 이러.
그럴 수도 있어. 나, 또 화장실 가. 어?
아니, 저 가면 이 층 가면 있어. 카페 저 뭐, 어?
아니, 오빠 화장실 가라니까? 내가 혼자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오면 되니까.
어. 그, 그럴래?
어? 어, 여기 가봐.
일로 와. 할리스로 와.
뜨거워.
그게 얼마야?
이천팔백 원.
닭다리 하나에 이천팔백 원?
이천 원. 여기 더 비싼 거 같아. 싼 햄버거, 데리버거라고 있거든? 그게 없어. 데리버거라고 있어.
대리.
데리버거. 근데 그게 없어. 아, 뜨거!
뜨겁다니까.
먹어.
어, 너무 더러워. 어, 나 인천공항 그거 프리 그거 등록하지 않았나? 그 김포인가?
제주도 김포, 김포에서 있잖아.
그 김포인가? 거기 등록했지, 김포는. 어. 아, 뜨거워. 스마트 패스? 이건가? 그게 그러겠지?
응. 왼쪽으로.
스마트 패스, 스마트 패스 맞는 거야, 그게.
응.
인천공항 스마트 패스. 인천공항에 올 때 어플 깔아서 스마트, 그 뭐지? 빠르게 체크인하고. 일단 쟤네들 있는 데서는 그거 찍지 마.
나 걸로 안 가.
안 갈 거야? 왜 인사할 건데?
응, 커피 한 잔 해야지. 절로 와. 꽉! <laughs>
<laughs> 근데 여기 스타벅스가 없어.
있어. 어, 준철이 아니야?
누구?
앞에?
아니야. 준철이보다 잘생겼어.
준철이가 요즘, 사- 왜?
아까 통화했어. 개강하는 것 때문에 물어보더라고.
응. 자기가?
아, 두바이, 어, 두바이 가는 거 얘기하고 했지. 야, 형님이 너 나올 때마다 그 뭐지? 사극 완전 최고라고. 사극으로 지금 완전 고정됐더라고, 엠비엔 거. 야, 잘 됐다. 너래도 빨리 풀러.
자기 갔다 와. 어.
갖고 있으면 안 돼? 진짜? 진짜?
응. 쑥쑥 밟고 있을게.
될 것 같아요.
가.